Body가 보면 볼수록 너무 이뻐. 네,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에버랜드에 올 때 니콘의 Zfc body를 갖고 왔고요. 오늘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메고 다녔는데 어깨에 부담감이 진짜 없네요. 미러리스가 가벼워가지고 body 자체가 500g 미만이니까 확실히 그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이 촬영할 때도 동체 추적이 되기 때문에 애가 막 뛰어다니고 할 때도 사진을 연사 촬영했는데 지금 보이시죠? 이 소리. 그래서 평소에 지금 아이를 둔 부모님들 같은 경우 이렇게 아이가 정말 이곳저곳 막 뛰어다니면 사실 사진과 영상 촬영이 어렵거든요. 이럴 때 이제 사람 얼굴 인식 그리고 동물 인식 같은 게 되는 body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상당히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. Zfc body는 그 키트로 같이 딸려왔죠. 이 28mm 2.8 조리개를 자랑하는 그 body인데, 근데 아무래도 crop body는 화각 자체가 이만큼이 날아가기 때문에 좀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확실히 좀 화각이 아쉬울 수는 있어요.
28mm에 2.8.
근데 오빠 말대로 조금만 더 멀면 좋겠다.
그지? 좀
좀 이렇게 확, 너무 확 다가와서 이렇게 찍으려면 좀 멀리 가야 돼.
어떻게 하면 좀 해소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번에 이제 ZFC 메이트로 활동하면서 렌즈를 렌탈 받을 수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2470 4.0 둘 다 이제 줌 렌즈거든요. 여기가는 1430의 광각 렌즈, 요것도 4.0. 화각 자체가 여기 마운트 했을 때 이제 광각 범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화각에 좀 답답함을 해소해줬던 게 있었고, 2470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표준 범위와 또 망원에 약간 경계값에 있다 보니까 표준 줌 렌즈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좀 멀리 있는 피사체를 좀 담거나 촬영할 때 상당히 좀 유용했다라는 거. 28mm 같은 경우에는 진짜 확실히 좀 셀피 촬영할 때 얼굴이 되게 너무 확 다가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, crop body에서. 근데 요 지금 광각 렌즈를 딱 마운트 했을 때 14mm로 했을 때는 딱 좋아. 이 swivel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좀 촬영할 때 로우나 하이에서
혜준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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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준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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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혜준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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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좀 웬만한 거 다 소화하고 싶다 하면 2470에 돈만 좀 더 쓰겠다 하면 밝은 줌 렌즈인 2.8까지 하면 난 웬만한 건 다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.
바른 자세로 앉아서 예쁜 웃음, 예쁜 얼굴 잘 맞춰.
오!